제가 생각하기엔 한 오천 원 근처까지 갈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크게 조정이 좀 올 것 같다. 여기서 뭐 할락하지 마세요. 지금 여기 이천삼백십 원부터 이천사백사십 원까지 적으세요. 이천삼백십 원부터 이천사백사십 원까지 여기가 확률이 가장 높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내려온다면 이천칠백 원 근처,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리플 하나만큼은 제대로 분석하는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자, 지금 환절기가 되니까 우리 소통방에도 막 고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모두 저 따신 거 뭐 비타민 같은 거 잘 챙겨 드시고 잘 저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해야 이제 돈도 쓸어 댕기겠죠, 그죠? 거두절미하고 오늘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리플 네 시간 차트입니다. 이렇게 지금 요 채널을 하나 그릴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드디어 요 채널을 하방 이탈을 했습니다. 지금 한 요쯤치 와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특별하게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요 채널 있죠. 이 채널을 아래쪽으로 일 대일로 확장시킨 채널이 또 있거든요. 요 채널의 미들 라인 영 점 오 되돌림 라인을 살짝 지금 안 찍고 올라갔는데, 자, 여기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일 점 육 달러 라인 이까지 뭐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겠죠. 그것도 뭐 아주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고, 자, 저는 요 구간 일 점 육 달러 구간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전히 이 관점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제 관점이 이렇다고 설명을 드리니까 이런 구간에서 지금 계속 뭐 갖고 계신 현금 대부분을 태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자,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진짜 정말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리플 지금 주봉 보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생각보다 조정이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저는 완전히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고 있거든요. 요거는 차트 보고 나서 조금 이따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다들 환희에 차있던 이 칠월부터 하락장이라는 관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시장은 그대로 제 관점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뭐 기술적인 분석도 그렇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플레이션입니다. 연준이 이제 드디어 금리 인하를 했다고 수많은 시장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대로 상방으로 그냥 슈팅할 리가 없다. 연준은 이제 구월달 에프오엠씨 이후로 고용을 살려야 된다 이렇게 포지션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고용 살려야 된다. 이게 과연 호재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연준이 지금 보이고 있는 기조로는 절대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언급드렸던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 관련한 연쇄 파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니길 바랬지만 지금 트라이컬러의 파산이 서브프라임 오토 붕괴의 신호탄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의 관세 관련된 정책들로 인한 비용 압박, 이런 게 또 얼마나 물가를 자극시킬지 지금 시장에 있는 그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안 그래도 이 미국이 임금이 엄청나게 비싼 나라인데 모든 것들의 바탕이 되는 제조업을 미국에서 이제 부활시키려고 하고 있죠.
자, 금리 유지도 아니고 인하를 하면서 물가가 안 오른다면 이게 정상일 리가 없습니다. 제 관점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고용은 죽었고 인플레이션은 살아있습니다. 아니 뭐 냅두면 어차피 오를 건데 이게 도대체 무슨 걱정이냐, 결국 코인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런 낙관적인 생각을 할 때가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지금 제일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 안 벌어지면 좋겠지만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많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의 treasury 기업들의 매수 물량, 이런 것들이 상승장 때는 더 큰 상승을 일으키는 요소지만 하락장에는 정말로 이게 무서운 존재들이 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이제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스트래티지가 쏘아올린 작은 공, 이런 strategy를 모방하고 있는 많은 기업들이 어쩌면 우리 코인 시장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텔레그램 채널에다가 올려드렸죠. 여기 보시면 지금 단기 반등이 예상되는데 반등이 크지 않다면 요 트렌드 라인을 찍고 retest하는 무빙을 보여줄 것이고, 반등이 생각보다 좀 강하게 온다 그러면 이런 고점을 터뜨리러 올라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거 잘 참고하시고, 자, 텔레그램 채널이나 소통방은 요 코인공화국 메인 페이지 보시면 요 링크 있죠, 링크 요거. 자, 요거 누르시면 여기 밑에 뭐 텔레그램, 카카오톡, 그리고 뭐 referral code, 카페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요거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돼요.
While you're not there, I give you my love, but you don't care. So what is right and what is wrong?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 요 라인이죠. 구십구 케이 근처에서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자, 제가 예상컨대 요 라인, 그러니까 한 구십칠 케이, 이 가격이 깨지는 순간 하락세가 상당히 가속화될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블랙록, 그리고 어딥니까? 피델리티, 그리고 샤프 게이밍, 비트마인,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런 곳들에서 그동안 지속적으로 현물을 매수해서 미친 듯이 막 축적을 했죠. 자, 그런데도 가격은 왜 이 모양일까요? 자, 지금 보시는 요 그림은 미국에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이 지금 얼마나 많냐 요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천칠 년 언제입니까? 이때가 금융위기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때 이제 유럽발 부채 위기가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코로나 팬데믹. 자, 그리고 지금 상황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시장에서 지금 큰 손들은 빠져나가고 있고 개인들이 오롯이 그 물량을 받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한 겁니다. 자, 주식시장 그리고 코인 시장 모두 상승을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지금 금리 인하 두 번 했다고 이게 씨알도 안 먹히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연준도 머리를 싸매고 뭘 어째 하고 싶을 건데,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연준이 경기가 안 좋다는 거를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맨날 저 파월 영감제이가 말하는 데이터, 그놈의 데이터, 이 데이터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자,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딱딱 아파지는 그 지표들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사람들의 의식주, 이게 입고 먹고 자는 게 얼마나 괜찮은가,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연준의 미션은 딱 두 가지예요. 물가 안정과 그리고 고용. 이거 두 가지를 잡으려고 있는 게 연준입니다. 자, 미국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면 연준이 어떻게 합니까? 직접 돈을 싸주는 게 아니고 시스템에다가 이제 돈을 풀어가지고 그 돈이 돌고 돌아서 마른 땅을 젖게 이렇게 만든다, 이런 건데, 뭐 사실상은 연준이 푸는 돈들이 거의 대부분 부자들한테 돌아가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준이 막 돈을 풀고 싶어 사람들이 엄청나게 힘들어해. 그래도 물가가 엄청나게 높다면 아무리 사람들이 죽는 소리를 해도 연준은 돈을 절대로 풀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중금리를 유지해야 물가가 잡히겠죠. 자, 지금 연준이 이십오 비피씩 두 번, 이 회에 걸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큐이, 양적 완화를 해가지고 돈을 푸는 거 대신에 간접적으로 금리를 조금씩 이 회를 내려주면서 사람들의 숨 쉴 틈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있죠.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시작됐다. 시장에 돈이 막 풀리고 이제 개불장, 막 하이퍼 불장, 가자 가자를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라는 곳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냉혹한 곳입니다. 모두가 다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뺏고 뺏기는 전쟁터에서 막 낭만에 젖어서만 생각을 하고 있으면 결국 유동성 제공자가 되는 것뿐입니다. 물론 뭐 제 예측이 틀려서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시장이. 자, 그런데 그런 반전을 기대하기에는 객관적으로 상황이 너무 좋지가 않습니다. 저도 왜 상승을 바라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제발 저의 예측이 틀려서 하루빨리 저도 매수 매수를 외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아무튼 지금 분명하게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을 지켜야 되는 시기인 거는 맞고, 대부분이 돈을 잃고 있는 이런 장에서 수익이 없더라도 손실을 안 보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무작정 리플 간다 간다 막 상승만 외치는 사람들보다 제가 훨씬 더 여러분 계좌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Adiós.